두로보랑 에코프로머티를 수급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거예요. 이 새끼들 도대체 어디까지 가는 거야? 두산로보틱스 미쳤어요. <laughs> 팔만 원입니다. 오조가 넘었어요. 네, 그리고는 에코프로머티 지금 보시면은 얘도 미쳤어. 십이만 사천 원, 십만 원 뚫었어요. 십만 원 뚫는 순간 나도 와 이랬거든. 왜냐면은 제가 에코프로머티를 상장 당일도 그렇고 그 이후에 계속 다른 채널 나가가지고 저 매일경제 나가가지고 계속 얘기했죠. 얘는 수급 단타다. 근데 운이 너무 좋았다. 근데 지금 시장 수급 다 빨아가고 있어요. 얘 지금 일조 오천억 터졌습니다. 버티. 두로보 일조 터졌어요. 그러니까 지금 두 개를 보실 때 이조 오천억 터졌습니다. 거래량, 거래대금. 이거를 그냥 통계로 놓고 보자. 통계로 놓고 보시면은 거래대금 통계 여기 나오지. 금투 여기. 거래대금 볼게요. 코스피 기준으로 거래대금이 지금 육조 오천억입니다. 지금 십일월 이십사일 기준인데 이십삼일, 이십사일 기준 오늘도 거래대금이 별로 다르진 않을 거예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에코프로머티 일주일 보시면은 거래 보이시죠? 이십삼, 이십사일도 거래대금이 장난 아니었어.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거를 그 거래량 기준으로 보시면은 요때도 칠백만, 사백육십만, 그 전에 천사백만, 천육백만이에요. 지금 에코프로머티의 거래량 기준으로 보시면은 이게 거래대금이랑 같은 거잖아. 에코프로머티입니다. 두로보 볼게요. 두로보 지금 오늘 일조 터졌는데
에코머티 상장 이후 에코카카오 거래량 반토막 났네요.
당연하죠. 이거 이 수급 완전 다 빨아가고 있는데 지금 얘네들 거래량 보시면은 이십사 일도에 천만 주였어요. 최근 들어와가지고 모든 그 수급을 이 두 종목이 다 가져가고 있습니다. 모든 수급을. 그러니까 이걸 보고 우리가 에코프로머티랑 두로보가 좋아서 올라가냐? 아니지. 지금처럼 제한된 테마 시장에서, 제한된 매매 시장에서, 제한된 자금으로 결국에는 대장주에 몰린 거예요. 수급 대장주에. 제가 오늘 아침 엠티엔에서도 얘기했죠. 예 박사님이 저한테 아이고 두로보랑 에코프로머티 계속 가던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신규 상장에 그 지수 편입 기대감에 장도 재미없어. 오를 장도 아니야. 빠질 장도 아니야. 살만한 거 없어. 그러면은 그냥 여기서 다들 단타만 존나 치는 거야 그냥. 얘가 진짜 개잡주처럼 점상으로 상 박아놓고 안 빠지냐? 그것도 아니잖아. 얘들 지금 움직임 보시면은 얼마나 드라마틱하게 해요. 얼마나 드라마틱하게 해요. 고점에 물렸으면 떨어지면 손절했어야 되고 해가지고 또 이거 또 종가에 사가지고 올라가면은 놀고 또 종가에 사서 올라가면 해가지고 또 우다다다 단타 치고 그러면 올라갔을 때 여기서 팔고 밀리면 또 사고 오르면 또 팔고 결국 종가에 또 매수한 사람 또 있을 거야 이거. 에코프로머티 볼게요. 얘들 일주일 지금 차트 보셔도 똑같아 지금. 올랐다가 물렸다가 손절했다가 또 물려가지고 손절했다가 종가 배팅했다가 올라갔다가 어이 또 밀렸다가 차익 실현하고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먹고 오르고 오르고 수급 또 들어온다 또 가고 계속 반복이야 이거 지금. 오늘도 어이 뭐 빵 뜨고 난 뒤에 오르고 오르고 난 뒤에 이때부터는 다 단타잖아. 상처박았다가 떨어지고 상처박았다가 떨어지고 에코프로머티 상장할 때부터 이랬어. 상처받았다 빠지고 상처받았다 빠지고 계속 단타예요. 이게 지금 두 개 거래대금 기준으로 지금 이조 오천억 터졌는데 이 점 오조. 그러면은 못해도 오늘 십조 터졌다고 계산을 해봐도 코스피 거래대금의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가 두 종목에서 지금 쏠렸고, 좀 더 과장돼서 말씀드리면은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가 두 종목에서 터진 거야. 두 종목만 우리나라 지금 거래되는 종목인 거야. 삼성전자 봅시다. 그렇게 많이 거래된다는 삼성전자. 삼성전자 거래대금 육천억 터졌습니다. 시가총액 사백이십오조짜리가. 엘지엔솔 보자. 엘지엔솔 거래대금 육백억 터졌어요. 에스케이하이닉스 거래대금은 삼천억 터졌습니다. 세 개 합쳐서 일조야. 하이닉스 삼성전자 두 개 합쳐서 일조야. 현대차 기아 볼까? 현대차 지금 삼백억, 기아 보시면은 기아 사백억, 현대기아 두 개 합쳐가지고 칠백억 터졌어. 근데 뭐 두로보랑 에코프로머티 두 개 합쳐가지고 지금 이조 오천억 터졌다니까? <laughs> 그러니 이런 부분 놓고 보시면은 지금 말 그대로 여기는 수급 블랙홀이야. 수급 블랙홀. 그러니 이런 부분에서 뭘 논할 거야? 숫자를 논합니까? 실적을 논합니까? 아, 제가 좋아하는 배당을 논할 거야? 주주환원을 논할 수 있어? 아니지. 이거는 단순히 뭐 가지고 노는 거예요? 거래량 언제 끊기냐? 거래대금이 언제 max를 찍냐? 단순히 그것만 갖고 노는 거야 지금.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지금 제가 맨날 방송 나가서 맨날 그 얘기하잖아. 단타 칠 거면 이거 쳐야 된다. 이거 말고 지금 단타 칠 거 없다니까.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에서 이 광기가 언제까지 이어질 거냐. 신고가고요. 신고가입니다. 거래량이 최대 max를 찍었냐? 아니야. 거래 대금은 max지만 지금 요것도 두로보는 지금 일단 천삼백만 주 터지긴 했네. 상장 당일 빼면 어, 두로보는 조금 불안하긴 하네. 아, 근데 두로보는 아직까지 위가 더 남았더라고. 왜냐면은 육조 오천억이 코스피 이백 특례 편입이거든. 두로보. 두로보가 근데 지금 오조 이천억이야. 코스피 오십이면은 내년 삼월에 코스피 이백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거야 지금. 에코프로 머티가 코스피 사십삼 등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니 이 부분에서 여기서 한번 멈췄어. 음봉 나온 날 있죠. 보암 나온 날 있죠. 지난주. 요 지난주 시가총액 보시면 육조 오천억입니다. 그리고 이걸 뚫었어. 두산로보틱스 저는 비슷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얘들은 실적 보고 성장성 보고 미래 가치 보고 가는 게 아니야. 이거 요거는 그냥 코인이에요. 코인. 두로 코인이랑 에머 코인이 있어. 누가 누가 더 재밌냐 이거야. 이러면서 둘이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오르고 밀리고 밀렸다가 올랐다가 이러고 있는 거야 지금. 그, 그 기준선이 뭐 코스피 이백 편입. 이 두 종목은 공매 금지 최대 수혜주라고. 최대 수혜주입니다. 공매도 금지 최대 수혜주지 애들이 지금. 그래서 저는 뭐가 중요하냐 그러면은 이 수급발이 조정장이 왔을 때도 결국 얘들이 수급 대장을 유지할 수 있냐, 아니면은 조정장이 왔을 때 큰 손이나 기관들이 매도를 하느냐. 저는 이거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조정장이 온 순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스닥이 밀렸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에는 에코프로머티와 두산로보틱스가 있다 그러면서 여기서 계속 안 빠지고 단타를 쳐. 그러면은 얘네들은 어디 갈지 모릅니다. 공매도 없어요.
Only 매수야. 선물도 없잖아 애들은 지금. 그러면 그때쯤 되면은 또 모르지. 이거에 대한 부작용 얘기가 지금도 나오고 있지만 시가총액이 더 올라가서 십조, 십오조, 이십조 가면은 얘기 나올 거예요. 아, 이게 부작용이 심각하구나 라는 얘기가 나올 겁니다. 지금은 일단 파티를 즐기는 거예요. 지금은 그냥 단타를 치는 겁니다. 그렇다고 이걸 지금 매수해가지고 우리가 그냥 내년 삼월까지 그냥 존버하면 됩니까? 이러면은 그 수급을 완벽하게 분석할 수 있다 그러면은 그거는 그냥 시간 여행자지. 언제 박살날지 모르니까, 언제 뺄지 모르니까. 물론 사람들이 기존에 들고 있던 사람들이 팔지는 못해. 보호의 수물량이 많기 때문에 팔지는 못해. 근데 막말로 이렇게 올라갔는데 유상증자 때려버리면 답도 안 나와요. 에코프로머티가 됐든 두로보가 됐든 지금 어, 주가 많이 떴네, 야 유상증자 때려 이래버리면 답도 안 나와. 그래 지금 얘들이 빠질 거냐 그러면은 매도 포지션이 잡을 수가 없어. 공매도 금지 제일 문제가 이거라니까. 매수해서 올랐어. 어, 지금 보니까 뭐 두산 로보틱스가 여 한 육백억 정도 버는 회사에 적자가 쌓이고 있는 기업인데 시가총액이가 오조가 넘어가고 저 피비알이 백이십 배예요. 야, 백이십 배면 자산가치가 얼마냐 이거? 계산 때려보자. 얘가 지금 들고 있는 재산이 얼마란 소리야? 오일구 이일 나누기 백이십 점 공구니까 들고 있는 자산이 사백삼십이억 있단 소리야. 얘들 공장이 지금 사백억짜리 공장이야. 근데 시가총액이 오조 이천억이야? 매도 배팅이 돼, 안 돼? 안 돼. 그러니 날아가는 거 아닙니까? 이건 나중에 내년도에 공매도 재개되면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요? 피이알이 아닙니다. 피비알입니다. 피비알. 피이알이 아니야. 피비알이야, 피비알. 그냥 단순히 그래서 두산로보틱스 적정가치 적정주가 얼마인가요? 그러면은 전 대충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돈 버는 거에 그냥 피에스알 열 배 따져보자. 피비알 열 배 따져보자. 한 오천억, 육천억? 한 오천억, 육천억 정도면 되겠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정도면은 비싸긴 비싼데 사볼만하다. 존버해볼만하다. 적어도 장기 관점에 가치 투자라고 놓고 봤을 때 매출의 열 배 정도 시가총액이면은 진짜 잘 쳐주는 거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 에코프로머티 보겠습니다. 에코프로머티 팔조 오천억이거든요. 지금 돈 버는 거 대충 한 일조야. 피에스알 한 배면은 일조, 피에스알 두 배면 이조. 근데 영업이익률이 지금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오 퍼센트밖에 안 나오잖아. 피에스알 한 배면은 피이알 스무 배. 다르게 봤을 때 얘를 진짜 그냥 피이알 백 배 놓고 보자. 백 배. 돈 버는 회사 이차전지 성장주 피이알 백 배 보잖아. 그럼 얼마? 이조 이천억 적정가. 이조에서 삼조. 어, 피이알 백 배가 무슨 기준이에요, 이 새끼야! 이러면은 엔비디아가 지금 피이알이 육십 배고 테슬라가 지금 피이알이 칠십 배입니다. 알버말 볼 필요 없어. 알버말은 지금 피이알 열 몇 배인데 뭐. 성장주 기준 보자고. 엔비디아 육십 배, 테슬라 칠십 배. 근데 지금 주가 어때요? 뭔가 에코프로머티 돈 버는 흑자 기업이야. 지금 얘들이 버는 거에 육십 배, 칠십 배 따져보자고. 얼마? 일조 이천억. 칠십 배 가면은 일조 오천억, 팔조지. <laughs> 그러니 여기서 뭐 얘기하는 겁니까? 지금은 결국에는 수급 대장이 언제까지, 이 수급이 언제까지 유지되냐? 그럼 지금 도대체 이런 비싼 가격이 왜 만들어졌냐? 그걸 이해하셔야죠. 인덱스 편입 기대감, 코스피 이백, 여기에 편입되는 기대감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또 뭐예요? 국민연금이 또 두산 로보틱스처럼 에코프로 머티도 사줘야 돼요. 코스피 이백 들어가면 시가총액 커지니까. 코스피 이백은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외국인 자본이 많으니까. 걔들한테 지, 뭐 이거 지분 떠넘긴다. 오케이. 국민연금은 우리가 그렇게 누누이 말하는 우리 엠지 세대들이 늙어서 못 받는다는 그 국민연금의 미래 수익률을 이게 까먹고 있는 겁니다, 지금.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한 그러한 제도 개편 하나 때문에 급진적인 제도 하나 때문에 지금 얘네들은 아무런 생각 없이 매수를 해야 되는 패시브잖아. 내 미래 연금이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수익률 마이너스로 간다고. 이게 걱정이 되면은 톱니바퀴처럼 뭐 해야 됩니까? 여기서 매수 안 하도록 해야지. 상장 후 일 년, 상장 후 이 년, 상장 후 삼 년 동안 매수 안 하게 해야지. 매수 기준을 다시 만들어야지. 국민연금 두산로보틱스 계속 사고 있었고요. 에코프로 머티리얼도 살 겁니다. 엘지엔솔 보세요. 피이알 백 배로 상장된 그 종목을 매수하고 지금 수익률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언제까지 국민연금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가지고 장난질 할 거야? 이 증시에서 작전주도 전부 다 지금 국민연금한테 다 넘기잖아. 지금 인덱스에다 다 넘기고 엠에스시아이 넘기고 환장하는 거거든요 이게. 맨날 뉴스는 국민연금 고갈된다, 국민연금 이대로는 안 된다. 이걸 방구석에 투자하는 내가 이걸 씹으려야 될까요 지금? 답답해 미치는 거예요. 그지? 그 상황에서 우리는 뭐 하면 돼? 단타 치면 돼 여기서 그냥. 아, 오늘 내가 백만 원 가지고 그냥 한 이만 원만 벌자. 벌어! 아니 단타 치라고 판 깔아줬는데 단타 쳐야지. 뭐 보면서? 거래량 거래대금 보면서 오늘 단타 쳤다가 버셨습니까? 버셨습니까? 나는 이만 원이 일냐? 아, 거기서 거기서 이제 이득을 내야지. <laughs> 우리는 단타로 연금을 미리 벌어야 됩니다. 늙어서 국민연금 못 받을 수 있으니까 우리는 지금 국민연금을 미리미리 벌어야지. 연금 옆구리를 맨날 뚜시뚜시 해야지 지금. 이게 제대로 된 시장이냐 이거야. 제가 최근에 장이 재미없다, 장이 어지럽다, 아 주식시장 보기 싫다. 제 주변에 투자하시는 분들 대부분 그래요. 한국장 떠나고 싶다. 돈이 몇억 몇십억 있는 몇백억 있는 분들 다 그 얘기해요. 국장 뜨고 싶다고. 이게 맞아 이게? 제가 진짜 걱정되는 건 그거예요. 우리나라 시장에서 단타 오랫동안 치고 그도 그걸로 부를 일군 사람들도 오히려 나한테 와서 물어봐. 야, 니 미장도 안 돼. 미장 존장? 미장 뭐 하면 되냐? 미장 어떻게 하면 되냐? 진짜로 나한테 진짜 많이 물어봐 지금. 국장만 하던 형들이. 주식 좀 한다는 사람들끼리 모이잖아. 진짜 미장 얘기밖에 안 합니다. 웃을 일이 아니야 지금. 장도 재미없는데 글로벌로 다 재미없지만 여기서 빠질 게 걱정되는 장이 특히 우리나라잖아. 공매도 금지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분할 상장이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이렇게 꼬여있는 수급에 대해 가지고 답이 안 나오잖아. 미장은 재밌나요? 미장은 꾸준하죠. 제가 이 년 전, 삼 년 전부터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개인 방송을 하면서 계속 말씀드린 게, 저는 주식판에서는 그래도 좀 젊은 편이고 주식판에서 그래도 좀 오래 살아남다 보니 제가 뭐 팀이 나가더라도 제일 젊잖아. 제일 막내 포지션이잖아. 증권사 형들도 이제 보통 삼십 대 후반, 사십 대 뭐 좀 이게 인사이트 있는 분들 막 오십 대 이런 분들 나오시잖아요. 그러니까 나이가 좀 있어. 다들 좀 연배가 있으시다 보니 엠지랑 얘기하고 엠지랑 소통되는 그런 유튜버들 입장에서는 우리나라 국장 얘기 많이 안 합니다. compliance 이슈 때문에 안 하냐? 다 보세요. 다 미국 얘기예요 지금. 한국이 무서워서? 무섭기도 하지. 감원형들 되게 무, 무서워. 근데 지금 이러한 부분에 있어가지고 미국장에 대한 고민을 진짜 너무너무 많이 해요 주변에서. 정말로. 근데 이게 장기로 보면 우리나라 주식시장 판때기를 깨 부수는 거예요. 우리나라 기업들 체력 깨 부수는 거라고. 물론 그 기업들 돈 잘 버니까 상관없어. 근데 레버리지 어떻게 쓸 건데? 그래서 그런 부분이 저는 참 그 많이 걱정돼요. 물려가지고 다시 회복될 수 있다라는 기대감도 없고, 적립식 투자를 해서 내가 돈을 뭐 벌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존재하는 기업도 너무 적고, 미장은 악재 나오죠. 크게 빠지죠. 그럼 사람들이 더 산다? 올라간다라는 확신이 있으니. 우리나라는 빠지잖아. 답이 안 나와. 다시는 안 와. 늙어 죽을 때까지. 상폐 안 되면 다행이지. 근데 그게 쌓이면은 그게 결국 국가 경쟁력이라니까. 이게 반복되는 걸 보니 너무너무 답답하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거래대금이 이렇게 쏠리는 것도 아니 뭐 이 회사들이 문제가 있다는 게 아니야. 우리나라의 펀더멘탈, 그리고 우리나라의 투자자들의 성향, 현재의 이 제도적인 시스템 허점, 그리고는 그 시스템 허점을 이용한 뭔가의 기대감, 이런 게 복합적으로 버무려져 가지고 얘들이 이제 매매 대상으로 보이는 거야. 지금 장에서 이 종목 말고 어이 두산 로보틱스가 잘 가니까 다른 로봇을 내가 건드려 봐야겠다. 호구 중에 호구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은 우리나라에서 매매를 하고 싶으면 얘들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투자를 하고 싶으면은 로봇이 아니야. 반도체를 보셔야 돼요. 조선, 라면, 변압기, 미용기기, 엔터 이런 걸 봐야 돼. 환장하는 거지. 국장으로 성공하기 힘드냐? 아니죠. 국장이 난이도는 very very hard인데, 하드코어인데 성공하면 돈 진짜 많이 벌어요. 거기서 미련을 다들 못 버리는 거지. 성공하는 사람이 너무 적은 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런 데서 단타 치는 거 아닙니까? 매수 매도하면서 만 원, 이만 원 벌었다고 좋아하면서 헤헤헤 이러는 거 아이가. 대신에 우리나라는 벌 때 한 열 배 벌고 박살 날 때 한 구십 퍼센트 박살 나요. 아까 우리 그, 그, 아리엘님이랑 방송할 때 아리엘님도 그랬잖아. 어, 그 우리나라도 미국인도 똑같긴 한데 몇 배 벌었다가 결국에는 쫙 빠져서 마이너스 삼천으로 끝났다고. 마이너스 날 때까지 못 그만둬. <laughs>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균형을 좀 잡으셨으면 좋겠다. 지금 그래서 두산 로보틱스를 장기 투자해도 돼? 안 돼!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를 장, 안 돼! 단타입니다. 요렇게 결론 내고 화이팅!